이번 시간에는 직접 편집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벤터 파일이 아닌 다른 확장자의 파일을 가지고 왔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모형창에 있는 작업 소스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전 작업의 형태를 수정하기가 힘들겠죠. 지금 있는 형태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조금씩의 변경은 가능하지만 이전에 만들었던 작업을 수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 직접이라는 편집 기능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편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른 확장자의 파일이 아니고 인벤터에서 작업이지만 이전 작업으로 돌아가서 하기가 뭔가 번거롭다거나 그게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이전 작업을 변경하다 보면 그 뒤에 작업에 다시 영향을 주게 돼서 그렇게 편집을 할 수 없다라고 할 때 직접이라고 하는 요 버튼을 활용하면 어느 정도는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 직접 편집으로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활용할 수는 없지만 어떤 기능인지 알아두시고 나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직접이라고 하고요. 위쪽에 보면 이동, 크기, 축척, 회전, 삭제가 있어요. 우선 이동부터 볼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면과 solid라고 있죠. 면만 선택할 수도 있고 solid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면이라고 줄 거고요. 그리고 한번 면을 잡아 보겠습니다. 제가 요 앞쪽에 있는 이 면을 잡아 볼게요. 그러면 요 둥근 원형의 링 같은 이 부분이 면이 선택이 됐고 축이 하나 나타나게 돼요. 이 축을 직접 선택해서 움직여 주시면 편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축 방향이 원하는 형태로 잘 나타났다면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 축 방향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할 때는 여기 축에 보시면 표준이 있고 로컬이 있습니다. 표준은 이렇게 밑에 보이는 이 좌표계와 동일한 방향으로 형태를 만들어 주고요. 지금은 로컬이라고 해도 방향이 이렇게 달라지긴 하지만 어떤 이 각도가 틀어지진 않아요. 그죠? 로컬이나 표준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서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치수를 잡고 드래그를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요. 여기에 제가 10만큼 이동하겠다라고 하면 밑에 적용 버튼이 있죠?
적용, 미리 보기로 형태가 보이고요. 적용 버튼을 누르면 결국 돌출을 10만큼 더해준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해볼까요? 이동을 이번에는 이 윗면도 잡아볼게요. 이 윗면을 선택하고, 자, 여기에서 위쪽으로 끌어당겨 보면 평평하게 있던 형태가 위로 갈수록 어때요? 이 원이 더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이 면은 좁아지게 되죠. 자, 여기서도 값을 10이라고 한번 줘볼게요. 10을 하게 되니까 지금 이렇게 미리 보기에 표시가 나타나지 않고요. 여기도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10만큼까지는 얘는 올라갈 수 없는 형상이란 뜻이에요. 이럴 때는 되는 값까지라고 여러분이 바꿔주셔야 돼요. 미리 보기를 보면서 사용할 수 있는 값까지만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적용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지고요. 자, 우선 제가 X 취소 버튼 눌러서 끄고 한번 볼게요. 모형창에 보시면 직접 편집이라고 하는 형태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두 번 따닥 더블 클릭을 해보면 저는 이번에 했던 편집 작업에서 이동을 두 번 했어요. 이동 1번과 2번이 있고요. 자, 다시 이것도 수정이 가능해요. 1번을 더블 클릭. 아까 10이라고 만들었던 형태 있죠. 5라고 수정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수정도 가능. 이동 2번도 7이라고 있는데 마이너스 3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더 다른 값으로 수정도 가능합니다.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한 번에 직접 편집을 활용한 형태가 이동 두 개다 라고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자, 이번에는요, 크기를 한번 볼까요? 자, 크기라고 하면 이동과 비슷한 형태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 앞면을 다시 잡아요. 크기를 앞쪽으로 이렇게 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동한다, 값을 더 돌출하겠다라는 거와 같죠. 그죠? 그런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런 필렛 값이라든지 필렛 값을 줘보시면 이렇게 값을 5를 주겠다라고 하면 필렛의 값도 이렇게 수정이 되죠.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이 원 기둥이 있는데요. 이 원 기둥을 만약에 이동을 이용해서 이 원을 옆으로 움직여 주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 테두리만 이동할 수 없죠. 지금 저는 이게 이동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원을 더 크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도 이동이 아니라 이 직접의 크기를 면으로 요 바깥을 잡고 요렇게 키워 보시면 지금 3만큼 이 지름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을 더 크게, 필렛 값을 더 크거나 작게 이렇게 해주실 때는 직접 편집에 또 크기라는 값을 이용해 주셔도 좋겠죠.
자, 그리고 축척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척은 얘가 자동으로 면이 아니라 solid가 되죠. 이 전체 덩어리를 축척을 조절하지 면 하나만 축척을 조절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전체를 잡고 이 축척 값을 1.5 그러면 전체적으로 1.5배 커지는 거죠. 축척 값을 0.5 그러면 0.5배만큼 작아지게 되겠죠. 균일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 비균일이라고도 있습니다. 비균일이라고 하면 X, Y, Z축의 형태를 다르게 주는 거죠. X는 0.5, Y는 0.8, Z는 1이다 라고 하면 뭐 이런 X, Y, Z축이 다른 형태도 만들어질 수가 있겠네요. 보통은 이렇게보다는 같은 값을 가장 많이 쓰겠죠. 균일의 값을 더 크거나 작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축척까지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회전 한번 보죠. 여러분, 회전이라고 하면 면도 줄 수 있고 덩어리도 줄 수 있는데 회전을 어디를 해볼까요? 제가 만약에 이 윗면을 회전을 주겠다라고 하면 회전할 수 있는 각도가 지금 이렇게 회전할 수 있어요. 면 하나만 보이나요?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테이퍼지는 형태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이 방향이 아니라 만약에 회전의 이 모양인데 이런 방향으로 돌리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회전의 의미가 없죠. 사용할 수 없죠. 미리 보기를 해보시면 아무 모양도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되고자 하는 형태를 보시고 그 면을 돌려주셔도 좋고요. 면이 아니라 solid를 회전하게 되면요. solid를 회전을 하면 이 물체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90도 돌리겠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세워진 형태처럼 만들어질 수도 있겠죠. 회전은 면과 solid 다 가능합니다. 요건 우선 제가 삭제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직접에서 보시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형태가 이동, 크기, 축척, 회전이 있고요. 마지막에 삭제가 있네요. 그죠? 직접의 마지막 삭제를 이용해서 제가 이 윗면을 삭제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이렇게 오류창이 뜹니다. 그죠? 이 면을 삭제를 하면 할 수 없다라고 뜹니다. 이 면을 삭제를 한다라는 건 solid가 아니라 surface 껍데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면을 삭제한다기보다 여기 있는 이런 필렛 있어요. 이런 거를 삭제. 그럼 필렛이 없는 상태로 되겠죠? 여기에 chamfer가 있네요. chamfer를 삭제.
그리고 만약에 이런 구멍을 삭제를 하게 되면 뚫린 구멍이 다시 이렇게 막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피처 단위의 형태를 삭제하실 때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직접에서 만들 수 있는 형태를 이동과 크기, 축척, 회전, 삭제까지 봤는데 여기에 너무 의존해서 모든 모양을 뒤에 편집하려고 하다 보면 이 설계 자체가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전부터 스케치를 잘 만들고 구속을 잘 해오면 이런 걸 쓸 일이 좀 적겠지만 마지막 단계에서 어떤 변형을 할 때 이전 값으로 찾아가기가 너무 어렵거나 번거로운 경우가 분명히 생겨요. 그럴 때는 또 이 직접 버튼을 활용하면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또 다른 확장자의 명을 가지고 와서 이전에 있던 이 피처 단위가 아예 없어요. 그럴 때는 편집이 또 불편한데 이럴 때 직접을 쓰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수정하기에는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직접 편집에 대해서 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